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해병대 부사관이 스스로 총상을 입은 경우 정신병 전력은 없고 재해사망 군경에 해당하여 정상적 인식능력, 정신적 억제력이 현저히 저하된 상태로 인정받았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이십이 가단 오삼팔일팔칠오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이천십육 년 팔월 십팔일 공사 시 이십 분경 케이 원 소총의 소염기를 자신의 입안에 넣고 실탄 한 발을 발사하여 두부 관통 총상사로 사망하였습니다. 망인은 소송을 통하여 재해사망 군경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인정사실. 인정사실은 중복됨으로 생략합니다. 관련 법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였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자살 무렵의 상황을 평가할 때에는 그 상황 전체의 양상과 자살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야 하고, 자살 방법과 같이 특정 시점에서의 행위를 들어 그 상황을 섣불리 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할 것입니다. 쟁점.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을 한 것인지 여부. 망인이 자살 직전 극심한 직무상 스트레스와 정신적 고통, 좌절감 등으로 정상적인 인식능력이나 행위선택 능력, 정신적 억제력이 현저히 저하된 상태, 즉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에 이르게 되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망인은 이 사건 진지의 최후임 간부로서 이 사건 진지 상황실에서 상황병이 철수한 시점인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일 이래로 사망 당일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총 삼백구십 점 영오 시간을 근무하였으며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 근무한 날이 잦았고 최대 십구 시간을 근무한 날도 있습니다. 망인의 상황실 근무는 부대 지침에 따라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망인은 지침에 따른 총 근무 시간인 백칠십 시간보다 이십오 시간 이십 분을 초과하여 근무하였습니다. 망인에게는 위와 같은 과도한 업무로 육체적, 정신적 피로가 상당 기간 누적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망인은 이천십육 년 유월경까지는 독신자 숙소로 주 일 회 퇴근하였으나 이천십육 년 칠월경부터는 퇴근하지 않고 역내 방공 간부 숙소에 머물렀는데, 이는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일 이래로 망인의 업무 강도가 크게 증가하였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망인 스스로 더운 날에 먼 거리를 걸어 퇴근하는 것이 힘들다, 역내에서 잠을 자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한 점에 비추어 보더라도 망인은 이천십육 년 칠월경부터 업무로 인한 육체적, 정신적 피로가 과중하여 더운 날 먼 길을 걸어 이동할 여력이 없어 독신자 숙소로 퇴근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망인이 근무한 이 사건 진지 및 통합 상황실은 남북한이 첨예하게 군사적 대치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서북도서 최전방에 위치하고 있어 근무 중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할 수밖에 없고, 오란은 지리적 특성상 내륙과 한참 떨어져 외부와 고립된 곳이며 역내 방공 간부 숙소에서 다른 간부 세 명과 함께 지내기 시작하면서 휴식시간도 긴장 상태를 해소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망인이 건강한 이십 대 남성이었음을 고려하더라도 위와 같은 열악한 업무 환경에서 상당한 수면 부족을 겪고 계속된 긴장 상태를 경험하며 이로 인한 피로 누적은 합리적 판단력뿐만 아니라 좌절감을 이겨낼 수 있는 긍정적 심리자원을 고갈시키는 주요한 원인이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망인은 이천십육 년 칠월경 이전에는 동기와 함께 퇴근하여 간단히 치킨과 맥주를 먹는 등으로 여가생활을 보냈으나 이천십육 년 칠월경 이후에는 주 일 회 퇴근하는 시간을 활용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활동을 하지 아니하고 역내에 머물렀고, 망인에게는 휴가 이외에 위와 같은 업무상 스트레스와 피로, 긴장감 등을 적절한 방법으로 해소할 방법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망인은 주변인들에게 휴가만 기다리고 있다라는 취지의 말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런데 망인이 이천십육 년 칠월경 상신한 휴가 계획에 대하여 K 중대장이 직접 답변을 하지 아니하고 중대장 간부를 대상으로 휴가 신청 시 지휘체계를 준수하라는 취지의 이메일을 발송하였습니다. 망인으로서는 이를 자신의 휴가 계획에 대해 중대장이 반려의 의사를 표시한 것으로 여겼을 것이며, 동시에 자신이 휴가를 신청하면서 지휘체계를 준수하지 않아 전 간부가 위와 같이 지시를 받은 것으로 여겨 중대장과 다른 간부들의 부정적 평가를 염려하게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군 입대 당시부터 부사관 장기 복무를 희망하여 왔던 망인은 직속상관이자 근무성적 평가권자인 K 중대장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고 중대원들에게 부정적 인상을 남기는 것을 피하기 위해 스스로 계획했던 휴가를 이천십육 년 팔월경으로 연기하였던 것으로 보이며, 위 사건으로 망인은 누적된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기회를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망인은 이천십육 년 팔월 십삼일 중대 행정관에게 휴가 계획을 보고하고 국방인사정보체계상 휴가를 신청하는 등 지휘체계를 준수하여 일련의 절차를 밟았습니다. 중대 행정관이 K 중대장에게 망인을 포함한 추가 휴가 실시 명단을 상진하였고 K 중대장이 이를 승인하는 결재를 하였으므로 망인으로서는 위 휴가가 확실히 실시될 수 있을 것이라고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망인은 휴가 예정 삼 일 전부터 장염을 앓았고 휴가 예정 당일까지도 몸살 등을 앓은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망인은 소대장에게 휴가 나가면 다 낫는다 라며 근무를 설 수 있다고 말하였고 이천십육 년 팔월 십칠일 십이 시경 여행을 약속한 친구들과의 단체 채팅방에서 내일 감 맥주 가능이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등 휴가를 매우 기대하는 언행을 보여왔습니다. 그럼에도 K 중대장은 망인의 휴가를 승인하지 아니하고 망인에게 휴가를 하루 미루라는 지시를 하였으며 재차 휴가의 승인을 요구하는 망인을 질책하였고 망인의 상급자인 소대장과 행정관까지 질책하려는 태도를 보여 망인을 강하게 압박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망인에게는 오랜 기간 계획한 휴가가 일방적으로 미루어졌다는 좌절감, 친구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이라는 실망감, 누적된 스트레스를 해소할 길이 사라졌다는 암담함, 무엇보다도 중대장의 질책을 받을 소대장 및 행정관으로부터 연이어 받을 부정적 평가와 언행, 자신에 대한 K 중대장의 부정적 평가 가능성 등에 대한 두려움 등 부정적 감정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밀려왔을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망인은 오랜 기간 누적된 피로와 장염, 몸살 등으로 육체적, 정신적 자원이 고갈된 매우 취약한 상태였고, 여기에 위와 같이 밀려든 부정적 감정들이 더해져 망인은 결국 정상적 인식능력 등이 뚜렷하게 저하되어 합리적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져 자살로 나아가게 되었다고 합리적으로 추단할 수 있습니다.
K 중대장은 평소에도 원칙에 따라 부대를 운영하지 아니하였고 잦은 음주로 회식, 허위 기재 지시 등으로 중대원들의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망인 또한 중대장에 대한 불만이 상당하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망인이 K 중대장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지 아니하였다고 하더라도 군대 조직의 특성상 중대 내에서 중대장의 명령이나 지시는 최하급 간부인 망인에게까지 도달하는 것이 당연하므로 망인은 K 중대장의 잘못된 부대 운영에 대하여 불만을 갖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실제로 망인은 부친에게 장교가 갈구어서 힘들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K 중대장은 향후 상당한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망인의 직속상관으로서 부대를 운영하고 망인을 평가하는 등 망인의 신상에 큰 영향을 주는 지위에 있었으므로 망인이 K 중대장과의 갈등으로 느꼈을 좌절감이 매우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망인이 자살 직전 오른쪽 다리를 심하게 떨면서 병사에게 휴가 문제로 불만 섞인 말을 토해낼 정도로 망인은 깊은 좌절감과 울분 상태에 빠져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망인은 성실한 학창시절을 보냈고 군 복무 기간 동안에도 개인 표창을 받는 등 열의를 보이며 성실하게 근무하였습니다. 망인은 이천십육 년 오월경 실시한 심인성 검사에서 모든 부분에서 양호 판정을 받는 등 업무가 가중되기 시작한 이천십육 년 칠월경 이전에는 정신적으로 건강하였던 것으로 보이고 자살 징후를 보이는 등 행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 망인에게는 그 밖에 과거의 병력, 부채, 도박, 여자 문제, 질병, 가정 불화나 갈등 등 자살의 원인이 될 만한 사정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결국 망인이 자살하게 된 데에는 앞서 살펴본 사정들이 매우 중하게 작용하였다고 보아야 합니다. 범죄심리학 박사인 유 브이 더블유는 위와 같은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작성한 망인에 대한 심리부검 결과 보고서에서 망인의 자살행동은 그를 둘러싼 환경적 요소에서 오는 스트레스와 이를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대안의 부재가 원인이 되어 발생하였다고 추단되고, 특히 정기휴가의 연속된 무산, 상급자의 무리한 대응과 조치, 치명적 자살수단의 접근 용이성 등이 망인으로 하여금 자살 행동을 하게 만들었다고 본다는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쟁점, 보험금 청구건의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는지 여부. 군대 내에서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 군대는 국가의 직접 관리하에 엄격히 통제되고 격리되어 있는 집단으로서 외부인의 접촉이 차단되고 그 조사 과정에 이해관계인들의 참여나 감시가 보장되기가 힘든 점, 사고에 관한 증거나 목격자들도 모두 군대 내부에 있어서 외부인의 접근이 허용되지 않아 외부인으로서는 군대의 협조 없이는 사건의 실체에 대한 접근이 어려운 점, 따라서 원고들이 망인이 자살하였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하여 망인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에 이르렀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추단할 수 없는 점 등을 고려하면 피고들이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원고들이 망인이 자살할 무렵 보험사고가 발생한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증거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